절삭, 연마, 조각, 줄눈 제거 등 작은 연장 하나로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만능 공구 로터리 툴. 로터리 툴의 원조 드레멜에서 나온 충전 로터리 툴 8240. 드레멜이 로터리 툴이 워낙에 유명하다 보니 로터리 툴이란 이름을 모르고 드레멜이 이름인 줄 아는 사람이 많을 정도로 드레멜의 로터리 툴은 전 세계적으로 매우 유명하죠. 8240의 장점! 우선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드릴인 보쉬의 12V 드릴과 배터리가 호환이 됩니다. 로터리 툴의 배터리가 다 될 때까지 사용하는 일은 드물겠지만 충전을 까먹었을 때 막상 사용하려니 배터리가 없으면 매우 난감하겠죠. 그럴 때 충전 드릴의 배터리를 꺼내다 쓰면 된다는 점 매우 편리하죠. 또한 속도 조절로 인해 모재에 맞춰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고속으로 회전하는 공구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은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안전이겠죠. 스위치가 위로 올려야 작동하는 방식이고 그 위치 또한 실수로 작동시키기 어려운 위치에 있습니다. 선반 개조도 8240 하나만 있으면 뚝딱!